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참된 십자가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들은 십자가란 말을 별 생각 없이 무분별하게 일상생활에 사용합니다. 즉 죄를 짓고 고난을 당할 때도 이것이 나의 십자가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불결하고 더러운 습관에 묶여서 끌려다니면서도 할 수 없지, 이것은 나의 십자가니까 그렇게 말합니다. 혹은 병들었을 때도 이 병이 나의 십자가라고 말합니다. 낭패와 실망과 고통을 당해도 이것이 내 삶의 십자가라고 사람들은 쉽게 말합니다. 생활 중 당하는 무거운 짐이나 고생스러운 일들도 다 십자가로 돌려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제껴버린 마귀와 저주의 짐들은 십자가가 아닙니다. 죄나 악한 습관이나 병이나 저주, 죽음 등은 십자가가 아닙니다. 십자가란 항상 걸머지고 가야 할 형틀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십자가가 무엇인지 알고 십자가가 아닌 것은 단호하게 믿음과 기도로 싸워서 제껴버리고, 참된 십자가는 우리가 일생 주님 앞에서 걸머지고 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참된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자기를 부인하고 정과 욕을 거부하는 삶이 참된 십자가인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 그리고 자기의 정욕과 욕심을 거부하는 삶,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자기 아집과 자기 중심의 삶을 거부한다는 것은 참으로 힘이 듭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아집을 가지고 있고 자기 고집대로 행하려고 합니다. 어린아이 때부터 시작해서 벌써 부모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자기 고집대로 살려고 하는 그 심정이 있는데, 장성한 우리들은 더욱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자기 고집대로 살려고 하는 아집이 있습니다. 이 아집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복종하는 이러한 삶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지 않고 모든 일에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판단하려고 노력한다. 그를 위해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이와 같은 삶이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성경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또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와 같이 자기를 쳐서 복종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서고 세상을 따라 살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탐욕을 거부하는 삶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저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따라서 자기의 본분을 따라 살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분수에 넘치게 욕심을 내어서 정상적인 사고와 삶을 살지 아니하고 빗나간 행동을 하여 죄를 범하고 파멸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기 분수대로 산다. 그러므로 분수를 뛰어넘는 욕심이 생길 때 이를 거부하는 삶, 이런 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또 그뿐 아니라 세속적인 쾌락과 정욕을 거부하는 삶, 이런 것들이 십자가입니다. 술 취함과 방탕함과 무분별한 삶, 도박, 마약 등 이와 같은 것들을 단호하게 부인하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거룩하게 사는 삶을 추구하는 이런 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에 보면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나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세속적인 쾌락과 정욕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의와 거룩함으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애쓰는 삶, 이런 것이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이런 십자가는 우리가 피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단호하게 걸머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삶은 평생도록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벗어버리면 그 사람은 신앙생활을 포기해버리고 주님 따라가는 것을 포기해버리고 만 사람인 것입니다. 둘째로 또 십자가는 핍박으로 인한 고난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를 따라가자면 반드시 핍박을 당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천국으로 불러 올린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도도하게 하나님을 등지고 지옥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천국 가는 길과 세상 길은 언제나 서로 상극이 되는 십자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예수님을 중심으로 섬기고 잘 믿으면 어느 곳에 가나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엔 핍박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으로 인하여 십자가를 걸머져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풍습과 문화에 동참하지 않기 때문에 제사나 우상숭배나 타 종교 등으로 말미암아 가정에서 갈등이 생겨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추석이 되면 성묘하러 가서 함께 절을 해야 되는데 나는 안 하겠다고 하면 그게 가족 간의 갈등이 생겨나지 않습니까? 제사 문제로도 갈등이 생겨나고 신사참배 문제, 미신과 구설하는 문제, 다른 종교 문제, 이러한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갈등을 느끼게 되고 그래서 세상에 가는 길을 안 가게 되기 때문에 가족들 가운데 멸시를 당하고 천대받고 핍박을 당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이처럼 세상에 속하여서 세상과 어깨동무를 하고 가면 세상이 미워할 리가 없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택하심을 받고 주님의 뜻을 쫓아 살게 되므로 세상과 거역되는 일이 많으므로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핍박으로 인한 고난의 십자가는 벗어버리려고 하면 안 됩니다. 주를 믿는 사람으로서는 단호하게 이 핍박을 이기고 나가야 됩니다. 성수주일하는 것이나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나 이런 것으로 말미암아 가족 간의 핍박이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남편은 놀러 가자고 하는데 부인은 교회 가야 되겠다는 거예요. 또 부인이 십일조를 드려야 되겠다는데 남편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일들도 갈등의 요소가 되고 큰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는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야훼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굴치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야훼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야훼의 입의 말이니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수주일은 하나님 앞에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다녀오게 계시게 되면 핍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조 문제도 그렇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사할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야훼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야훼의 말이니라. 이와 같은 하나님 말씀을 믿는 사람은 단호하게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 말씀을 모르는 사람은 탐욕으로 십일조를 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갈등이 생기고 대결이 생깁니다. 결국엔 이로 인하여서 분쟁도 생겨나고 핍박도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중심으로 잘 섬기려고 할 때는 직장에서도 십자가를 걸러매줘야 됩니다. 요번에 제가 이리안자에 가는 길에 여기에서 비행기를 타고 자카르타까지 가는데 내 옆에 어떤 한국의 큰 회사의 중역이 탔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나와 함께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제가 식사가 나와서 기도를 드리고 하니까 날 보고 예수를 믿느냐고 물어요. 근데 목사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이제 신앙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하는 말이 자기는 교회는 안 나가지만은 목사님 한 분을 잘 안다 그래요. 그래 누구를 아냐 그러니까 조용기 목사를 잘 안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잘 아냐 그러니까 아 우리 친구들이 그분의 테이프를 가지고 와서 자꾸 나에게 들으라고 하고 그분의 책을 가지고 와서 권면을 해서 그래서 잘 안다고 그래서 내가 바로 그 사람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그때로부터 신앙 문제가 나왔는데 아 상당히 비난적인 말을 합니다. 우리 교, 우리 회사 직원들 중에서 우리가 바빠 못 견디겠는데 아 주일날이라고 해서 출근하라고 하는데 성수주일 한다면서 교회 나가버리고 회사가 나와서 회사 일이 안 됩니다. 그런 나쁜 놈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것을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단체적으로 회사에서 회사 잘 되라고 돼지 대가리 주고 절하는데 회사 잘 되라고 하는 것인데 그 예수 믿는다고 안 합니다. 딱 돌아서고 그런 단체 행동을 거부하는 이런 것도 신앙생활을 합니까? 신앙이란 다 협조하고 잘 지내야지. 그래서 뭐 그 말에 내가 반대해봤자 소용이 없어서 제가 말했습니다. 삼풍사고 알지요? 알지요. 사람의 삶이 안개구름 같지 않습니까? 내가 선생님 올해 나이가 몇 살입니까? 이건 마흔일곱인가 그렇다. 그럼 죽을 날 가까웠네요. 그러니까 아 글쎄요, 친구들이 요사이 뭐 핑핑 쓰러져 죽습니다. 죽는 걸 겁나지 않아요? 가만히 있어요. 지금 우리가 타고 가는 비행기 떨어질까 무섭지 않아요? 그런데 마침 바람이 불어서 비행기가 많이 출렁거리니까 아이 나도 여행을 많이 하는데 비행기가 출렁거리면 기분이 나빠요. 겁나죠 죽을까? 아, 물론 겁이 나죠. 그러면 당신은 죽고 어딜 가겠습니까? 어디서 와서 왜 삶이 어디로 갑니까? 뭐 알 수 없죠. 죽기 싫지요? 아, 물론 죽기 싫죠. 오늘은 나하고 같이 탔으니까 안 죽을 겁니다. 그러니까 신경쓰셨어요. 사람이 한번 나서 죽는 것은 정한이 지어 죽고 난 다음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반드시 예수를 구주로 모셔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죄를 용서하고 구원을 해서 천당에 데려갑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중동이나 중공이나 북한 같은 데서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불이익을 당하고 감옥에 들어가고 쫓겨나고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십자가는 우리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천당 갈 때까지 걸머져야 될 십자가인 것입니다. 이런 십자가는 피해서는 안 됩니다. 타협함이 없이 걸머지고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또한 십자가는 복음을 위하여 자원하여 짊어지는 십자가입니다. 이거는 내가 안 짊어져도 좋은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내 스스로가 자원해서 짊어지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십자가인 것입니다. 내가 이웃에 무관심하고 내 중심으로 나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에 관심이 있어서 이웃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애를 쓰고 기도하고 이웃을 방문하러 가서 쫓겨나기도 하고 핍박을 받으면서도 계속 방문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전도하려고 애를 쓸 때, 이것은 내가 안 해도 괜찮은 일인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걸머지는 십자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안 해도 되는 것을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늘 하는 헌혈운동 같은 것, 내가 피를 뽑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 피를 뽑아준, 이것도 내가 자원한 십자가인 것입니다. 은혜의 빵도 그렇습니다. 내가 뭐 은혜의 빵 열심히 돈 줄 필요가 어디 있느냐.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동전 한 푼이라도 은혜의 빵에 주므로 이번에 그 빵에서 우리가 수재연금으로 많은 금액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것도 적은 십자가인 것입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사랑의 실천 운동은 내가 스스로 십자가를 걸머지는 행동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적은 일이나 큰 일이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을 베풀 기회가 올 때 안 해도 되지만은 내가 자원해서 내 시간을 드리고 물질 드리고 몸 들여서 희생하면 그는 십자가를 걸머지는 것입니다. 그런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물질과 생활을 희생하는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물질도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내 보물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물질을 선교 사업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내어놓고 내가 그만큼 생활에 절약을 한다. 이런 것도 십자가인 것입니다.
자원해서 그 십자가를 걸머지는 것입니다. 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있는 말씀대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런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 교회 보십시오. 우리 남성교회 봉사하는 여러분, 여성교회 봉사하는 여러분, 혹은 안수집사회, 혹은 장로님들, 월급 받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또 그렇게 안 한다고 해서 천당 못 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춘하추동 사시절 변치 않게 교통 정리하고 성도들 안내하고 교회 헌금 거두고 교회 예배를 질서 있게 하기 위해서 희생봉사를 합니다. 안 해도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내가 사랑 때문에 십자가를 걸머진 것입니다. 이와 같은 희생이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러한 십자가는 우리 주님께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즐겁게 이 십자가의 제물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복음 증거를 위하여 평안한 생활을 포기하고 타국이나 타향에 가서 고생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의 선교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 지금 사는 생활이 얼마나 편합니까? 다 같은 주의 종으로 부름을 받아서 한국 땅에 가서 개척해서 열심히 애를 쓰면 한 사, 오 년만 애를 쓰면 교인 적어도 삼백 명 내지 오백 명 정도가 되고, 그러면 편안한 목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다 포기하고 아프리카나 동남아나 저 남미나 태평양 섬이나 어려운 곳에 갑니다. 사실은 제가 해외 선교하면서 그곳에 가보면 나는 도저히 그곳에 살려면 못 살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애들 데리고서 원주민 애들과 함께 애들 학교 보내고 사는 삶이 굉장히 어렵고 고달픕니다. 그것을 즐겁게 감수하고 젊은 청춘을 바쳐서 복음을 전가하고 있다. 이야말로 자원한 십자가입니다. 자기 안 가도 좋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소명을 받고 자원해서 자기의 삶을 희생 제물로 드리는 이러한 것이 십자가 아닌 것입니까? 슈바이처 박사 같은 사람 보면 그런 음악 박사요, 문학 박사요, 이학 박사요, 철학 박사요, 신학 박사요. 박사학위를 다섯 개나 가진 희대의 천재입니다. 그가 독일에 살았으면 독일에서 말할 수 없는 영광을 받고 평안을 누리고 살을 텐데, 그는 그 생활을 버리고 저 아프리카에 가서 문둥이 촌을 건설하고 그게 수족이 다 무너진 문둥이들을 치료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에 일생을 보내셨습니다. 그야말로 자원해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 일생을 던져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십자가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기꺼이 안 받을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리빙스톤 같은 사람도 일생을 아프리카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장거리를 허덕이다가 나중에는 시체도 찾지 못하고 순교당하고 마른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보게 될 때 우리는 마음이 숙연해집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스스로 자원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놓아 가난하게도 되고 고통도 당하고 시험도 당하는 이런 십자가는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짊어질 십자가는 매일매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의 육신의 사람을 벗어버리는 이 십자가도 늘 걸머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사회에서 핍박을 당하는 이 십자가도 우리 벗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주를 잘 믿고 하나님 섬기고 살려면 당연하게 핍박을 당합니다. 이런 십자가는 오히려 기쁘게 생각하고 걸머지고 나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가 자원해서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걸머지는 이런 십자가들은 주님께서 향기로운 제사로 받아들이시고, 주님께서 이런 십자가를 걸머지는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시고, 주님 이런 사람들에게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문을 열어주시며 하늘나라 올라가시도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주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피해야 될 마귀의 저주가 있고 반드시 걸머지고 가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 걸머지고 가야 될 십자가는 여러분의 생애 속에 절대로 절대로 피하지 마십시오. 이 십자가 걸머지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일로 매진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마귀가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가져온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를 다 제껴버렸은즉 아버지, 그것은 우리가 다시 짊어져서는 안 될 짐입니다. 주님께서 그것 제껴버리기 위해서 몸을 찢고 피를 흘리셨으므로 죄도 나쁜 습관도 질병도 저주도 죽음도 우리는 단호하게 제껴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생명을 우리는 단호하게 얻어야 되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자기의 정과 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아집과 자기 중심의 삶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주님 중심으로 사는 삶을 계속하는 수양과 도덕, 이 십자가는 평생을 우리가 걸머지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삶을 살아야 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믿기 때문에 가정과 나의 직장과 사회와 동료들에게서 손가락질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도외시 당하고 배간시 당하는 이러한 일들은 오히려 예수 믿는 증거가 되므로 기쁘게 받아들여야만 됩니다. 이것을 벗어버리고 타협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던져버려서는 결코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 이런 십자가는 바로 우리가 천당 가는 확실한 증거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가 되옵니다. 타협하지 말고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십자가를 걸머지고 나에게 도와주시옵시고 사랑 실천을 위한 십자가를 아버지 기회가 올 때마다 자원해서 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와 그 복음을 위해서 내 물질도 내 청춘도 내 생활도 다 포기해버리고 자원해서 오히려 가난해지고 슬퍼지고 고달퍼지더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희생하는 이러한 십자가는 기꺼이 기회가 오면 걸머지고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 없는 신자들 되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자기의 십자가를 걸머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